안녕하세요, 보컬 트레이너 감독입니다. 오늘은요, 어떤 걸 좀 알려드리려고 하냐면요, 어, 음역대가 낮으신 분들, 어, 베이스나 바리톤 분들이 어, 고음 역대를 좀 고음을 잘하고 싶으셔가지고 레슨 문의가 많이 오세요. 근데 어쩔 수 없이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고음역대는 어느 정도의 타, 타고남이 필요하거든요. 물론 뭐 내가 바리톤 음역을 가졌는데 훈련을 통해 가지고 고음역대가 되시는 분들도 많이 계시거든요. 가수분들도 그렇고. 어 근데 이제 아무래도 바리톤 분들도 그렇고 베이스 분들도 그렇고 성대 타고난 구조상 고음하기가 원래 힘들어요. 그렇다 보니까 테너 노래를 하고 싶어도 좀 어려움이 있잖아요. 어 그래가지고 제가 평소에 좀 틈틈이 할 수 있는 연습법, 고음을 위해서 우리가 항상 성대가 고음을 낼 수 있게 준비가 돼 있게끔 연습할 수 있는 연습 방법을 좀 알려드리려고 합니다. 저번에 제가 lip trill 연습 방법 마지막 회에 한번 알려드렸었는데 이걸 좀 응용해갖고 다시 한번 설명을 해드리면서 시범을 좀 보여드릴게요. 방법은 되게 간단합니다. 소리의 포지션, 코 쪽을 잡고요. 그 다음에 가성으로 음이라는 발음으로 소리를 잡아줍니다. 한번 해볼게요. 음, 이렇게 되겠죠. 가성이니까. 음, 자, 잘못된 소리는 음, 이렇게 퍼진 소리가 잘못된 겁니다. 음, 이렇게 이걸 모아주면은 음, 음, 소리가 모이죠. 이 상태에서 음 발음으로 고음으로 소리를 이렇게 당겨준다는 느낌으로, 밀어준다는 느낌으로 해줍니다. 한번 보여드릴게요. 음, 음, 이런 식으로 어, 본인이 할 수 있는 만큼 끝까지 해주시면은 음역대가 훨씬 더 편하게 올라가겠죠. 주의사항은 뭐냐면은 중간에 소리가 풀리거나 아니면 갈리는 소리가 난다 그러시면 너무 올리지 마시고 의미가 없어요. 올리신다고. 음, 한 이쯤까지 연습을 음, 퀄리티 있게 먼저 만드시고, 그 다음에 음, 퀄리티 있게 만드시고, 그 다음에 음, 이런 식으로 퀄리티 있는 소리를 계속 만들어 주시는 게 중요해요. 그러면 우리가 평소에 이 퀄리티 있는 소리가 몸에 배어가지고 노래할 때 어느 정도 퀄리티 있는 소리가 나오겠죠. 어설프게 연습하시는 분들은 뭘 해도 어설프시니까 어, 좀 웬만하면 집중을 하셔가지고 좀 퀄리티 있는 소리를 연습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연습 방법이 쉬울수록 대충 하시더라고요. 현명하신 분들께서는 열심히 퀄리티를 내시는 거에 중점을 두셔가지고 연습을 하시기 바랍니다. 자, 그럼 이걸로 제가 노래를 한번 응용을 해볼게요. 일단 음 발음으로 먼저 해볼게요.
가성으로 연습하시면 돼요. 이렇게. 어, 이런 식으로 일단 가볍게 어, 음 발음 포지션으로 가성으로 음을 한번 올려보시면 됩니다. 자, 이 상태가 만약에 완성이 되셨다, 조금 될 것 같다 라고 하시면 저번에도 했듯이 나 발음으로 한번 가성으로 다시 한번 해볼게요. 어, 이런 식으로 나 발음으로 가성 포지션이 잡혔죠. 이 연습을 왜 하냐면은 음역대가 원래 낮으신 분들은요, 가성으로 만약에 내가 부르고 싶은 이 고음 음역대 노래를 했을 때 음이 만약에 잘 안 맞는다 라고 하시면 절대 진성으로 바꾸질 못해요. 진성 음역으로도 했을 때 무조건 음이 다 틀릴 수밖에 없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가성으로 먼저 나 발음을 했을 때 음역, 음정을 정확하게 찍는 연습을 먼저 하셔야 돼요. 그 다음에 이제 진성으로 바꿔주셔야 되는데, 저번에도 말씀드렸듯이 호흡과 횡격막의 힘과 저음 훈련이 돼 있는 상태에서 하셔야 됩니다. 자, 한번 불러볼게요. 그러면 소리의 포지션은 코 쪽으로 잡을 거고요. 이게 당기는 느낌으로 한번 들어보세요. 힘들었을까. 이런 식으로 응용이 되겠죠. 이 당기는 힘을 평소에 많이 길러놓으시면은 이 고음으로 성대가 당겨질 때 좀 편하게 부르실 수 있어요. 자, 그리고 박효신 씨 노래 같은 경우는 특징이 뭐냐면은 박효신 씨의 특징이 이제 사비 때 하이라이트 부분에서 고음에서 항상 끝부분은 소리를 뒤로 뺍니다. 이런 특징을 좀 잡으셔갖고 노래를 해주시면은 훨씬 어, 멋있게 부르실 수 있을 거예요. 한번 보여드릴게요. 뭐 예를 들어 뭐 소리가 뭔가 뒤쪽에 있는 듯한 느낌 나죠?
You're the only one remember. 이런 식으로 소리가 뭐 뒤에 듯한 느낌 나겠죠? 자, 이런 식으로 특징을 좀 잡아주시면은 좋을 것 같아요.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. 이번에 특징을 좀 들으면서 한번 들어보세요. 보면서 손으로 이렇게 표현해드릴게요. 앞, 뒤 이렇게.
쓸까.
뒤로 갔죠, 그쵸?
You're the only, you're the only one remember.
뒤쪽으로 이렇게 가죠. 쉽죠? 어, 이런 식으로 연습해 주시면 됩니다. 어, 이 당기기 연습을 음, 연습을 평소에 꾸준하게 해주시면은 아무래도 평소에 올라가지 않았던 고음들이 많이 올라갑니다. 생각보다. 꾸준히 해주시고, 그 다음에 박효신 씨 노래 했으니까 이번에는 mc the max 노래를 한번 다시 응용을 해볼게요. 너의 목소리가 들려라는 노래인데, 이 노래는 이제 이렇게 중음에서 고음으로 쫙 올라간단 말이에요. 성대가 당겨져가지고 연결이 되기 때문에 이런 노래로 고음 연습을 해주시는 게 원래 좋습니다. 자, 한번 불러볼게요.
말들로
이렇게 갑니다.
나 아직도 과거에 살아.
당겨지죠?
나 오늘도 그곳에 살아. 너와 숨쉬는 기억을 거닐다 보면 어느샌가 그날에 우리를 마주쳐 다 셀 수 없는 밤들을 지나
이렇게 당겨진 소리가
끝나지 않는 먼 길을 지나 둘러 쓰여진 기억을 따라가보면 어디선가 날아는 너의 목소리가 들려.
어, 이런 식으로 좀 응용을 해주시면 됩니다. 여러분들께서 하나 주의하실 점은 뭐냐면은, 제가 알려드린 아까 그 성대 당기기 연습은요, 성대 컨트롤이에요, 말 그대로. 근데 중요한 건 제가 항상 강조하는 게 있죠. 호흡법이 돼야 된다고. 노래를 하실 때 항상 이 성대 컨트롤만 갖고 노래를 하시면은 소리의 공명감이 없어져요.
그러면 우리가 뭐 콘덴서 마이크나 이런 걸 대고서 노래를 했을 때는 콘덴서 마이크 같은 경우에는 어 뭐 소리의 증폭이나 이런 것들을 좀 잘 잡아주기 때문에 우리가 노래를 작게 불러도 멋있게 들릴 수 있단 말이에요. 하지만 실제로 가수들이 부르는 라이브 때는 이 공명감이나 호흡법에 호흡법이 들어가는 공명감이 확 있어야 소리가 앞으로 뻗어나오고 힘을 확 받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이 성대 컨트롤뿐만 아니고 호흡법도 연습을 하셔갖고 두 개를 항상 꼭 연습하시기 바랍니다. 대부분의 노래를 연습하시는 아마추어 구십구 퍼센트가 대부분 유튜브를 보시고 성대 컨트롤만 배우고 있죠. 연습을 하시고 계시죠. 하지만 호흡이 노래의 구십 퍼센트입니다. 여러분, 이걸 먼저 하시고 이건 쉽습니다. 목 컨트롤은 꾸준히 해주시면 그냥 되는 거기 때문에 항상 호흡법을 연습을 꾸준히 해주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